따자마자 바로 삶아서 먹는 게 제일로 맛있지. 잘 까는 방법은 뭐 반 딱 나눠가지고 확 잡아당기면 이쪽 저쪽 잡아당기면 되는 거지. 두 개 다 잡아당기지는 못하고 이렇게 하나하나 잡아당기지, 손이 두 개뿐인데. 그거는 뭐 제일 첫 번에 일찍 여물은 거 따다가 먹을 때가 제일 맛있었고, 또 이제 가장 많이 나올 때 그때도 맛있지. 잘 여물었으니까. 그냥 물 알맞게 넣고 자작하게 그냥 삶는 게 제일 여기서 단맛이 나와서 제일 맛있고, 옥수수가 많이 여물어 갖고 딱딱할 때는 이제 뭐 거기다 소금도 넣고 단 것도 좀 넣고 이렇게 삶아서 하는데, 이렇게 연할 때는 그냥 맹물에서 그냥 삶아 먹는 게 제일 맛있어.